여기 있어. 같이 있어. 같이. 요거야. 어? 그 띠 여기야. 그러니까 근데 봐봐, 여긴 잘 안 느껴지죠. 붙어 있으니까.
네. 네.
그게 어디서 잘 느껴지냐면 요 밑에서. 그렇지. 여기서 요거가 느껴지는 거야. 요거가. 어?
네.
그럼 여기서 위치를 하세요. 됐지? 이 띠를, 이 띠를 고스란히 잡고, 잡고 위치하세요.
잡고.
팔 피세요. 됐죠?
네.
띠가 여기 있죠?
네.
그럼 그 띠를 그대로 기대세요. 하나, 빼, 둘, 빼, 셋, 빼. 느낌? 하나, 빼, 둘, 빼. 몸 이제 중심 뒤로, 뒤로. 그렇지. 하나, 빼, 둘, 빼, 셋, 빼. 또 뒤로. 더 뒤로. 더. 자, 기대듯이 이 상태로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기대, 빼, 기대, 빼, 기대, 빼, 기대, 빼, 기대, 빼. 이런 식으로. 그 띠를 잡고.
원장님 계실 세상.